HiFiGo DUNU x Gizaudio DaVinci 2DD 플러스 4BA 하이브리드 이어폰 모니터 이어폰 3.5mm 플러스 4.4mm 교체 가능한 종단 플러그 케이블 포함 43만 4천원 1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HiFiGo DUNU x Gizaudio DaVinci 2DD 플러스 4BA 하이브리드 이어폰 모니터 이어폰 3.5mm 플러스 4.4mm 교체 가능한 종단 플러그 케이블 포함 43만 4천원 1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HiFiGo DUNU x Gizaudio DaVinci 2DD 플러스 4BA 하이브리드 이어폰 모니터 이어폰 3.5mm 플러스 4.4mm 교체 가능한 종단 플러그 케이블 포함 43만 4천원 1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HiFiGo DUNU x Gizaudio DaVinci 2DD 플러스 4BA 하이브리드 이어폰 모니터 이어폰 3.5mm 플러스 4.4mm 교체 가능한 종단 플러그 케이블 포함 43만 4천원 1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